쿠팡의 대규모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후 이른바 탈쿠팡 움직임이 확산되는 가운데 지마켓이 플랫폼 경쟁력 강화를 위한 투자와 채용에 나서고 있습니다. 다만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우려가 해소되지 않으면서 소비자 유입이 제한적일 수 있다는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지마켓의 올해 삼 분기 말 순매출은 오천육백구십억 원으로 전년 동기 대비 이십 퍼센트 넘게 감소했고 영업손실도 확대되며 실적 부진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마켓과 옥션은 프로덕트 매니저를 포함해 전략과 마케팅, 영업 등 주요 직무 채용을 진행하며 플랫폼 경쟁력 강화에 나섰습니다. 앞서 유상증자를 통해 오백억 원을 확보한 지마켓은 알리바바와의 합작법인 출범 이후 연간 칠천억 원 규모의 투자를 통해 셀러 지원과 고객 프로모션, 인공지능 기술 활용을 강화하겠다는 전략도 내놨습니다. 한편 쿠팡의 개인정보 유출 사태 이후 이용자 이탈이 실제 수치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모바일인덱스 기준 쿠팡의 주간 사용자 수는 십이월 들어 연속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반면 지마켓 이용자 수는 일시적으로 증가했지만 다시 감소하며 뚜렷한 반사이익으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시장에서는 지마켓이 탈쿠팡 수요를 흡수하기 위해서는 명확한 차별화 전략과 함께 개인정보 보호에 대한 신뢰 회복이 필요하다는 평가가 나옵니다. 특히 지마켓과 알리바바 합작법인을 둘러싼 개인정보 해외 이전 우려는 여전히 부담 요인으로 지적됩니다. 이에 대해 지마켓 관계자는 합작법인 설립 이후에도 개인 고객 정보는 지마켓이 단독으로 관리하고 있으며 인공지능 학습에 활용되는 데이터 역시 국내 서버 기반의 독립된 클라우드에서 운영되고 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공정거래위원회도 삼 년간 양사 간 소비자 데이터 분리를 조건으로 승인한 상태입니다. 결국 쿠팡 사태 이후에 소비자 불안이 지마켓의 기회로 이어질 수 있을지는 개인정보 보호 신뢰와 플랫폼 차별화 전략에 달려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아이비토마토의 다른 뉴스도 함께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주요 이슈를 빠르게 받아보세요.